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어, 오늘도 지난 시간 어, 이어서 생강을 공부하는데요. 오늘 생강이 마무리가 되고요. 오늘은 새로운 제목을 시작하는데요. 새로운 제목의 내용은 전우치예요. 그리고 전우치는 내용이 너무 길어서 어, 중간에 간단, 간단하게 추려서 할 계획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책은 각자 조금씩 읽어주시고 저는 그날 받아쓰기 할 내용만 이제 추려올 거예요. 자, 다음 시간부터는 받아쓰기 내용만 추려서 읽어드리고 그리고 받아쓰기만 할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까지만 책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 먼저 읽겠습니다. 자, 책 펴고 읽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자, 오늘은 사십구 쪽, 사십구 쪽 처음부터예요. 자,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함과 동시에 손발 끝의 말초 혈관까지 충분히 혈액이 돌게 하여 몸을 따뜻하게 함. 여성의 냉증 제거에도 손색이 없다. 여성의 배 주변을 따뜻하게 해 여성 질병을 완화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전우치. 옛날에 어느 부부가 살고 있었다. 부부는 아이가 없었다. 어느 날 부인이 꿈을 꾸었다. 아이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아이가 부인에게 절을 하며 말했다. 저는 하늘나라에서 왔습니다. 인간과 함께 살고 싶어서 부인을 찾아왔습니다. 부인은 기뻐하며 잠을 깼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났다. 부부는 아들을 낳았다. 부인과 남편은 행복했다. 아들의 이름을 전우치라고 했다. 아이가 열 살이 되었을 때 전우치의 아버지는 병에 걸려 죽었다. 슬퍼하며 슬퍼하며 울고 있을 때 윤공이라는 사람이 찾아왔다.
나는 내 아버지의 친구야. 앞으로 내가, 내가 너를 가르칠 것이다. 사람은 예절을 알아야 한다. 매일 우리 집으로 오거라. 너에게 공부와 예절을 가르칠 것이다. 자, 여기까지는 아버지의 친구 윤공이 말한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부터는 전우치의 대답입니다. 선생님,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우가 스님으로 변신했다고 소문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생강을 오늘 마무리 짓는데요. 자, 어, 어쨌든 생강이 우리 어, 복용을 하면 우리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그 혈액순환을 좋게 함과 동시에 어, 여성의 냉증도, 냉증 제거에도 좋고, 그 다음에 몸을 아주 빠르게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염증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자, 생강차, 우리가 겨울에는 생강차가 참 좋죠. 자, 생강차를 자주 드시는 것도 좋겠고, 그 다음에 음, 요리나 요리 같은 것을 할 때 생강을 조금씩 곁들여서 넣, 넣기를 하면 아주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자, 생강은 맛도 좋죠. 생강차 달콤하게 해서 어, 한 잔씩 드시면 아주 몸을 따뜻하고 음, 겨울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받아쓰기 준비해 주시고, 자, 준비되셨어요? 자, 시작합니다. 일 번. 혈액의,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함과 동시에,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함과 동시에, 자, 혈액의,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함과 동시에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함과 동시에. 자, 이 번. 손발 끝을 말초 혈관까지, 손발을, 손발 끝을 말초 혈관까지 충분히. 자, 손발, 자, 손발은 붙여서 주세요. 손발 끝의, 끝의 말초 혈관까지, 말초, 자, 말초 혈관까지 충분히 혈액이 돌게 하여, 충분히 혈액이 돌게 하여, 혈액이 돌게, 돌게 함. 자, 띄우고 함까지 써주세요. 자, 삼 번. 여성의 냉증 제거에도 손색이 없다. 여성의 냉증 제거에도 손색이 없다. 자, 여성의 냉증 제거에도 손색이 없다. 여성의 냉증 제거에도 손색이 없다. 자, 사 번. 여성의 배 주변을 따뜻하게 해. 여성의 배 주변을 따뜻하게 해. 자, 여성의 배 주변을 따뜻하게 해. 자, 해만 따로 띄어서 주셔야 돼요. 여성의 배 주변을 따뜻하게 해. 자, 오 번. 질병을 완화해주는, 질병을 완화, 완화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질병을 완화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자, 질병을, 질병을 띄우고 완화해주는 질병을 완화해주는 효과도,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기대할 띄우고 수 있다. 자, 오 번. 자, 오 번부터는 전후치예요. 어, 어, 육 번. 옛날에 어느 부부가 살고 있었다. 옛날에 어느 부부가 살고 있었다. 자, 옛날에, 옛날에 어느, 어느 부부가 살고 있었다. 옛날에 어느 부부가 살고 있었다. 자, 칠 번. 부부는 아이가 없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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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 번. 어느 날 부인이 꿈을 꾸었다. 어느 날 부인이 꿈을 꾸었다. 자, 어느 띄우고 날 부인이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어느 날 부인이 꿈을 꾸었다. 자, 그 다음 구 번. 자, 구 번. 아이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자, 꿈속에 나타난 아이의 얼굴에 빛이 났다는 얘기예요. 아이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아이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빛이 났다. 피고 났다. 자, 아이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자, 십 번. 아이가 부인에게 절을 하며 말하였다. 아이, 음, 아이가 부인에게 절을 하며 말하였다. 아이가 부인에게, 부인에게 절을 하며 말하였다. 아이가 부인에게 절을 하며 말하였다. 자, 뭐라고 말하였냐면, 자, 저는 하늘나라에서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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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이 번. 인간과 인간과 살고 싶어서 부인을 찾아왔습니다. 인간과 살고 싶어 부인을 찾아왔습니다. 인간과 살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부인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왔습니다. 자, 이 아기가 부인을 선택해서 선택했네요. 그죠? 정치가. 자, 십삼 번. 부인은 기뻐하며 잠을 깼다. 부인은 기뻐하며 잠을 깼다. 부인은 기뻐하며 자, 여기 깼다. 주의해서 보세요. 쌍기역에 쌍시옷 받침이에요. 깨. 자, 여기 쌍기역과 쌍시옷이 왔죠? 자, 주의해서 보세요. 십사 번. 몇 달이 지났다. 아들을 낳았다. 몇 달이 지났다. 아들을 낳았다. 자, 몇. 자, 이 몇은 숫자에 들어가기 때문에 띄워야 돼요. 몇 달이 지났다. 원점을 찍어주셔야 돼요. 문장이 끝났어요. 그리고 두 문장을 붙여서 쓸 거예요. 부부는 아들을 낳았다. 부부는 아들을 낳았다. 낳았다. 부부는 아들을 낳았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났다. 자, 십오 번. 자, 아이가 열 살이 되었을 때, 자, 또 숫자가 들어가는 말이 나왔는데요. 열 살. 자, 열과 사는 숫자와 단위가 들어가기 때문에 띄워주셔야 돼요. 자, 아이가 열. 자, 이 열은 숫자예요. 살이. 자, 이는 단위예요. 여기는 수, 여기는 수이고 이는 단위이기 때문에 띄워야 돼요. 열 살이 되었을 때, 되었을 때, 자, 때도 띄워야 돼요. 자, 십육 번. 아이가 열 살이 되었을 때, 자, 십육 번. 앞으로 내가 너를 가르칠 것이다. 앞으로 내가 너를 가르칠 것이다. 자, 지난, 어, 몇 주 전에도 한번 설명했는데요. 가르칠 것이다. 자, 가르칠 것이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앞으로, 앞으로 내가 너를 가르칠 것이다. 가르칠, 띄우고 것이다. 자, 지금 제가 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느냐 하면, 지난 어, 이 주 전에 한번 설명해 드렸던 건데요. 가르치다, 가리키다. 자, 가르치다. 여기 자, 르, 르가 들어갔을 때는 자, 지식을, 지식을, 지식을 어, 가르칠 때, 그 다음에 가리키다는 방향을 지시해 줄 때, 방향을, 방향을 가리킬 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너를 가르칠 것이다 하기 때문에 지식, 학습 이런 것이죠. 다음 십칠 번. 사람은 예절을 알아야 한다. 사람은 예절을 알아야 한다. 자, 윤공이 했던 말이기 때문에 여기 큰 따옴표가 들어가야 돼요. 자, 사람은 뭐 할 것이, 어떻게 해야 된다? 예절을 알아야 한다 라고 했어요. 사람은 예절을 알아야 한다. 예절을 알아야 한다. 알아야 한다. 자, 열여덟 번째, 너에게 공부와 예절을 가르칠 것이다. 너에게 공부와 예절을 가르칠 것이다. 너에게 무엇을? 공부와 예절을 가르칠 것이다. 너에게 공부와 예절을 가르칠 것이다. 자, 그리고 십구 번. 자, 이제는 전우치가 하는 말입니다. 자, 십구 번. 자, 너에게 공부를 가르칠 것이다 하고 윤공이 얘기를 했더니, 자, 전우치는 선생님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이는 전우치의 대답입니다. 선생님, 어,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십 번. 자, 그리고 다음 날부터 열심히 선생님 댁으로 찾아가겠죠? 자, 전우치가 이웃을 만났나 봐요. 여우가 스님으로 변신했다고? 여우가, 자, 이것도 대사이기 때문에 여우가 스님으로 변신했다고, 변신했다고. 자, 이 문장은 아직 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물음표로 끝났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